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책을 읽어주면 좋다는 권고안을 미국 소아과 의사들이 내놨습니다. 말을 알아듣지 못해도 아기에게 책을 읽어주면 언어 구사 능력이 향상된다는 겁니다. 이경진 기자입니다.
A ladybird violin club book.
칭얼대는 갓난아이와 함께 침대에 누운 아빠.
A ladybird violin club book.
곧 소리내 책을 읽어줍니다.
We're going to read a book now. A good night kiss. Find the star and make a wish. Night, night, baby.
글씨를 전혀 모르고 말을 알아듣지 못해도 갓 태어난 아기 때부터 소리내서 책을 읽어주는 것이 좋다. 미국 소아과 학회가 처음으로 이런 권고안을 내놨습니다. 생후 삼십육 개월 내에 뇌 발달의 중요한 부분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책을 읽어주면 어휘 구사 능력과 의사소통 능력이 크게 향상된다는 겁니다. 반면 생후 이십사 개월 전에 티비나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는 건 좋을 게 하나도 없는 데다 책 읽어준 효과마저 사라질 수 있다고 학회는 강조했습니다.
Reading is part of a fun, joyous, hopefully daily activity between parents and children. Parents and children can communicate with each other. They tend to communicate with the screen.
부모의 부에 따른 교육 격차가 존재하는 현실에서 책 읽어주기를 빨리 시작하고 자주 하는 것만으로도 그 차이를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다고 학회는 지적했습니다.